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엔 실전 모의고사 몇 회분 정도 예, 준비를 좀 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 문제에 대한 자료는 음, 그 선생님 그 카페의 자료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다운받을 수 있도록 해놓을 테니까 받아서 풀어보시고 난 다음에 강의를 보면 좋겠고요. 그게 여의치 않은 친구들은 뭐 화면에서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보면서 스탑 버튼 누르고 풀어보고 쌤 강의와 함께 확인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1번은 전개했을 때 요 총 20차식이군요. 요 20차식을 전개했을 때 x3승하고 그다음에 x4승의 계수를 구해서 그 둘을 더해달라라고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간단한 문제죠. 어쨌든 3승, 4승까지만 필요하니까 이걸 다 쓸 필요는 없고요. 1, 2x, 그다음에 3x의 제곱, 그다음에 4x의 3승, 그다음에 5x의 4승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만 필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지. 그다음에 요걸 한 번 더 쓸 텐데요. 1 플러스 2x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4x의 3승 플러스 5x의 4승 이렇게 한 번 더 쓴 다음에 이제 3승과 4승의 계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찾으시나요? 자, 요렇게 하면 되는데 요렇게 하면 3승 나오고 또 요렇게 곱하면 3승 나오고 요렇게 곱하면 3승 나오고 요렇게 곱하면 3승이 나오죠. 그렇지? 그렇게 해서 3승의 계수는 4, 2, 3은 6, 3, 2, 6, 4, 1은 4. 이렇게 해서 즉 3승의 계수를 A라고 했으니까 A는 4, 6, 6, 4 이렇게 해서 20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 있고, 자, B라고 하는 것은 또 한 번 더. 자, B는 4차 항의 계수잖아요. 4차 항의 계수니까 이렇게 5, 그죠? 그 다음에 2, 4, 8, 3, 3은 9, 2, 4, 8, 1, 5는 5 이렇게 계산을 하면 금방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 값을 써보면 5, 그죠? 그 다음에 2, 4, 8, 그 다음에 3, 3은 9, 그 다음에 4, 2, 8, 마지막으로 5. 이렇게 대칭 구조로 나올 수밖에 없죠. 숫자들이. 자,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20, 얼마인가? 35인가요? 35? 그쵸? 합하면 35. 그래서 A 더하기 B는 20과 35를 더한 55가 정답입니다. 자, 다음 2번. 2번은 되게 간단한 문제다 하더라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치환해 보세요. 요거 X, 2B를 Y, 3C를 Z라고 하면은 이 문제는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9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 2AB는 X하고 Y를 곱한 거잖아요. 그래서 XY 더하기 6BC는 Y하고 Z 곱한 거고요. 그 다음에 3CA는 Z하고 X를 곱한 거가 되겠습니다. 이 값이 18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랬을 때 묻고자 하는 이 식을 가만 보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마이너스 10, 이 값을 묻고 있는 거잖아요. 곱셈 변형 공식을 통해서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겠죠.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에서, 그죠? 마이너스 2배의 xy, yz, zx 이렇게 빼면 되겠고 마이너스 10 여기다가 대입만 하면 되는 거죠. 자, 앞에 거 얘는 제곱하니까 9, 9, 81에다가 요게 18이니까요. 36을 빼고 또 10도 빼면은 이 값은 얼마일까요? 46을 빼니까 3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그죠? 계속해서 3번입니다. 3번은 되게 단순하고 쉬운 문제죠. 그죠? 3번은 정답만 체크해도 될까요? 자, 요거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에 양변에 2 플러스 i하고 2 마이너스 i를 서로 켤레 관계에 있는 걸 양변에 한번 곱해가지고 계산하는 게 가장 정확하고 빠릅니다. 자, 그렇게 되면 a는 a가 얼마 나오냐면 10이 나오고요. b가 마이너스 5가 나와서 정답은 3번입니다. 이 정도는 간단하게 방향만 이야기하고 정답만 체크하겠습니다. 쉬우니까요. 자, 계수가 모두 실수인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자, 요건 우선 뭐 분모의 실수화를 하면 1 플러스 i를 분모 분자에 곱해서 실수화를 하니까 분자가 2i가 돼서요. 약분해서 i만 나오네요. 그죠? 이 정도는 계산 되죠. 그래서 i 3승이니까 마이너스 i거든요. 그러니까 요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i란 소리잖아요. 그러면 켤레근의 성질에 의해서 다른 한 근은 플러스 i가 되겠습니다. 자, i하고 마이너스 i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1이죠. 그래서 얘랑 얘랑 비교하면 a는 0이고요. 2b가 1이니까 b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계산을 금방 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네요.
자, 계속해서 5번으로 갑니다. 나눗셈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나눗셈. 뭐, 어쨌든 다항식이 연산했을 때 결과가 항등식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자, 미정계수 K값만 결정하면 되는 건가요? 한번 봅시다. 자, x의 4승, 마이너스 x의 3승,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3x를 x의 3승 플러스 x 플러스 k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 그랬는데 마지막에 몫에다가 8 대입해서 계산하네요. 그죠? 자, qx. 근데 이 몫을 어쨌든 알아야 되는데 4차와 3차니까 몫은 1차일 거예요. 심지어 4차의 계수가 1이라는 걸 알고 있죠. 네, x로 시작할 거고요. 여기 잠깐 뭐 a라고 잠깐 놓겠습니다. 그다음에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 단순하게 계수 비교하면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죠? 계수 비교. 계수 비교를 하거나 아니면 요 우변에 있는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이항을 해가지고 인수분해해도 될 거고요. 자, 계수 비교하면 금방 풀리니까 계수 비교하시면 되겠고요. 선생님은 그냥 심심한데 넘겨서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자, x의 4승 마이너스 x의 3승 이항하고 있습니다. x제곱 넘어오니까 여기 x제곱만 남고요. 마이너스 6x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 4차식이 이 두 3차와 1차로 인수분해 될 건데 얼마 대입하면 0 될까요? 1 대입하면 0 됩니다, 여러분. 1 대입하면 0 되니까 얘가 x-1이라는 인수가 있고요. 조립제법을 쓰면요. x의 3승 플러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버리니까 곧바로 k값, a값 다 비교가 가능합니다. 선생님은 인수분해를 했고요. k값은 보니까 마이너스 5네요. a는 얼마고? A는 마이너스 1이고요. 그죠? 이제 얘랑 지금 얘랑 얘랑 비교하면 되잖아요. 얘랑 얘랑 비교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하는 답은 QX가 A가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QX가 지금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여기 X 플러스 A에서 X 마이너스 1이에요. 그죠? 따라서 문제에서 원하는 Q8은 7이라고 하는 값을 얻게 되겠고요. 자, 7하고 마이너스 5하고 더하니까 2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정답은 4번입니다. 넘어갑니다. 6번입니다. 자, 6 이하의 자연수라고 그랬어요. 6 이하의 자연수. 그런데 요 2차 방정식이 허근을 갖도록 그랬습니다. 편안하게 판별식 써서 마무리할 것 같죠? 그죠? 판별식을 쓰면은 이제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얘가 0보다 작게 되는 6 이하의 자연수의 순서쌍의 개수. 세면 되죠? 세면 됩니다. A제곱 이렇게 해서 4b 이렇게 세면 됩니다. 6 이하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서 음, 요렇게 나눠서 해볼까요? 자, 여기 A고 여기 B예요. 자, A가 1이면은 B는 6 이하의 자연수니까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값들을 조사해 보면 자연수, 6 이하의 자연수. 자, B는 1부터 6까지 모두 다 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A가 2일 때는요. 우리는 개수가 필요하니까 2일 때, 2일 때는 B가 얼마부터 되나요? 2일 때는 B가 2부터 됩니다. 그죠? 2부터 6까지. 그죠? 확인되죠? 그 다음에 A가 3이면 B는 얼마부터 가능한 거예요? 3이면은 이제 요 식이 9, 4B 이렇게 되는 거니까 B에다가 3부터 되죠? 3부터 6까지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A가 4면은 어떻게 될까요? A가 4면, 자, A가 4면 이번엔 16이 4B 이렇게 되는 거니까 B는 4는 안 되고 5, 그죠? 5하고 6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5면은 안 돼요. 여기서부터 안 됩니다. 5하고 여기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세면 돼요. 그죠? 6개, 5개, 4개, 2개 이렇게 해서 17개다라고 하는 걸 금방 셀 수 있겠네요. 자, 이런 문제였습니다. 7번 갑니다. 자, 7번 어떤 문제인가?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2차 방정식이라고 말했는데 2차의 계수가 a네요. 요 a가 0 되면 안 되는 거 먼저 체크해 주시고, 이게 시험 문제에 영향을 끼치든지 안 끼치든지 어쨌든 여러분들은 최고차항의 계수에 문자가 있으면 이렇게 긴장해야 돼요. 걔가 0 되도 되는 건지 0이 되면 안 되는 건지 꼭 먼저 따져야 되는데 지금 뭐 0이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체크하시고, 자, 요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요것도 2차 방정식이죠. 이 두 근 사이에 존재하도록 그랬거든요. 근데 요 근이 지금 보니까 0하고 1이에요. 그죠? 라고 했을 때 잠깐 요 2차 함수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fx라고 잠깐 놓을게요. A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2a 마이너스 11 이렇게 놓으면 2차 함수의 가장 아름다운 성질이 대칭축이잖아요. 이게 대칭축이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이에요. 확인돼요? 그쵸? 자, 그랬을 때 요렇게 0과 1이 이렇게 있는데 대칭축은 마이너스 1이고요. 그런데 한 근이 두 근 사이에 존재하도록 그랬을 때 2차 함수의 x절편이 실근이라고 하는 건 여러 차례 강조한 바 있어요. 그죠? 얘가 지금 축이니까 축이 마이너스 1, 여기 축이거든요. 축이라서 그래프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래로 볼록하다면 이렇게 돼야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0과 1 사이에 다 안 썼네. 잠깐만. 이렇게 여기가 1이고요. 여기 1 이렇게 돼서 이 길다랗게 선생님이 X축을 그렸습니다. 자, 요 2차 함수, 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2차의 계수의 부호를 모르니까 아래로 볼록할 수도 있고 위로 볼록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이게 지금 축이라서 이렇게 그려지거나 괜찮을까? 그쵸? 여기 한 근이 0과 1 사이에 있죠. 이렇게. 아니면 위로 볼록하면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되어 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걸 살짝 그려놓고 기하적으로는 이제 이 문제를 시각화하면은 이렇다는 뜻이고요. 자, 하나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A의 부호를 모르니까 아니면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요. 뭐 어떤 상황인지 가시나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랬을 때 이 모든 자연수 A의 값을 합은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거는 이제 이 문제가 의미하는 거를 시각적으로 나타낸 거고 이제 답을 얻기 위해서는 이거 대수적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 지금 선생님이 그린 빨간색과 이 검정색의 그래프 둘 다 한꺼번에 요걸 만족시키도록 하는 한꺼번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0에서의 함수값이 이렇게 위로 볼록할 때는 플러스인데 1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반대로 아래로 볼록한 이 빨간색의 그래프는 0에서 마이너스인데 1에서 플러스예요. 확인되시죠? 그렇지. 이거 간단하면서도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풀이가 F에다가 0 넣었을 때와 F에다가 1 넣었을 때의 그 값의 부호가 반대, 즉 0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으로 푸는 거예요. 이거 낯설은 친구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런 친구 있을 수 있지만 이해해야 되고 반드시 공부해 둬야 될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풀면 0 대입하면 2a-11만 남고요. 1 대입하면 5a-11이 남아서, 그쵸? 이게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가 5분의 11. 자, 이거는 뭐 2차 부등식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네요. 그죠? 2분의 11. 이렇게 2차 부등식의 범위가 나오는 거고, 이때 가능한 정수 a는 3 되고요. 4 되고 5만 됩니다. 그죠? 3, 4, 5까지만 되네요. 정수가. 그죠? 그래서 12라고 하는 답을 얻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해 가셨을까요? 그쵸? 그런 문제입니다. 사실 2차 부등식은 선생님이 약간 찜찜한 게 남아있는 게 2차 부등식은 좀 뒤에 있어, 이 시험 범위 뒤에 있는 건데 이걸 2차 부등식으로 풀면 반칙 아닙니까? 라고 했을 때 꼭 2차 부등식이 안 나와도 풀 수는 있어요. 그죠? 따로따로 풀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풀면 되죠. 이거 양일 때, 즉 F0가 0보다 크면 F1은 0보다 작고 이거 하나 풀고 이거는 이제 2차 부등식 안 나옵니다. 따로따로 또 반대인 경우도 하나 풀고 이렇게 풀면 2차 부등식 안 나오고 2차 부등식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주 간단하게 이 동시에 이 두 개의 그래프를 한 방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써서 2차가 나왔을 뿐인 것이죠. 그래서 출제했을 때 문제는 안 생깁니다. 자, 8번 요거 딱 끊고 그다음에 9번부터 또 두 번째 강의로 넘어갈게요. 자, 요거는 AB가 실수라는 말이 빠져 있네요. AB가 실수란 말을 해 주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요건 조금 위험한 측면이 하나 있네. 자, 지금 AB가 실수라는 말이 없죠. 이 AB가 실수란 말이 없으면 이 근을 여기다가 대입해야 돼, 대입. 대입해서 실수란 말이 없으면 대입했을 때, 아, 이것도 안 된다. 이것도 안 됩니다. 이거 실수란 말이 빠졌네요. AB가 언제든 허수일 수 있으면 안 됩니다. 실수란 말 지금 집어넣겠습니다. 자, 실수란 말이 이제 들어갔고요. 실수란 말이 있을 때는 켤레근의 성질을 써서 다른 나머지 한 근이 이제 마이너스 2 플러스 i잖아요. 그러면 가장 간단한 방법이 이겁니다. 일단 이걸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만듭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개 합하시면 두 근 합하면 마이너스 4죠. 그래서 이 플러스 4로 바뀌고요. 곱하면 플러스 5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2차식이 이 3차의 인수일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1차밖에 안 남잖아요. 그 1차는 x, 그 다음에 상수항 생각하면 마이너스 1일 겁니다. 괜찮죠? 그렇지. 그래서 다 끝났습니다. 어, 2차 항의 계수가 a니까요. A는 2차 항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하고 이렇게 해서 플러스 4가 나오니까 여기 3이거든요. 그쵸? 그 다음에 b는 1차 항의 계수입니다. 1차 항 보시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4하고 이렇게 해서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5에서 1이 나오고요. 나머지 한 실근이 알파라고 그랬는데 보이시죠? 여기? 알파는 1입니다. 그죠? 알파는 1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a에다가 2배 해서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6 더하기 1 더하기 1 해서 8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 있죠. 간단하게. 자, 문제들이 보통 앞에 이제 1번부터 8번까지 좀 비교적 좀 쉬운 문제들이 배치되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좀 충실했고요. 그죠? 보면. 하지만 만만치 않은 내용들이 좀 들어 있습니다. 자, 9번부터 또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강의는 끊고요. 자, 지금 이 시험지를 음, 받아서 풀지 못한 친구들은 한 문제 한 문제 푼 다음에 풀이를 보시기 바랍니다.